안녕하세요, 아미입니다. 오늘은 대한민국 마라탕 브랜드 매장수와 매출 그리고 고객 선호도 전국 1등 브랜드인 탕화쿵푸 마라탕에 와봤습니다. 여기는 중국 및 세계 5개국 3천여 개의 매장을 보유한 글로벌 마라탕인데 외식 프랜차이즈로서 맛으로 검증되고 한국인은 물론 세계 각국의 고객에게 사랑을 받고 있다고 해요. 그럼 오늘도 들어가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. 종류가 왜 이렇게 많대요? 와, 여기 랍스타도 있어요. 오, 살아있어. 이야, 야, 이런 거 처음임. 오, 움직인다. <laughs> 와, 종류 너무 많은데? 이거 뭐고 이거? 고기를 담으러 가봅시다. 고기는 소고기로, 또 셀프로 자기가 좋아하는 소스 이제 취향껏 담으면 된다고 하셨는데 제가 또 땅콩 소스 좋아하시는 거 아시죠? 아, 여러분들 다 나왔어요. 아, 이렇게 통으로, 그래, 통으로 달라고 하긴 했어요. 1단계를 일단 시켰거든요. 소스가 빨간데, 와, 순해가지고 자극 같은 거는 전혀 생각도 못할 것 같은데요. 이거 완전 순해요. 아, 이건 어린애들도 먹을 수 있겠는데? 확실히 재료들이 신선해서 그런지 재료 하나하나 맛이 다 느껴져요. 아, 너무 맛있다 진짜. 와, 마라샹궈. 마라샹궈에는 옥수수 면을 넣어서 면이 있어요. 와, 고기 진짜 부드럽다. 다음에는 꿔바로우. 얘는 여위에 마늘이 올라가서 좀 독특해요. 새콤달콤하네요. 쫀득쫀득하고 바삭바삭하고 맛있다. 자, 랍스타를 뜯어볼까요? 랍스타가 이 마라탕 육수에 배니까 조금 더 풍미가 더 좋아졌다고 해야 되나? 마라향은 나는데 순한 마라. 이제 한국인의 입맛에 잘 맞게 만드신 것 같아요.
네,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탕화쿵푸 마라탕 매장에서 직접 마라탕, 마라샹궈, 꿔바로우, 모둠내장, 모둠꼬치, 스지, 모히또까지 먹어봤습니다. 아니, 깜짝 놀랐어요. 그 랍스타, 그리고 살아있는 전복까지. 와, 보통 다른 데는 이런 거 없잖아요. 그래서 진짜 깜짝 놀랐어요. 너무 맛있었습니다. 탕화쿵푸 마라탕은 마라탕 입문자분들께도 꼭 추천하고 싶네요. 좋은 밤, 쿵밤 되세요.